안녕하세요. LOCALFILM의 거제도김작가입니다. 서울 코엑스 A홀에서 P&I 행사가 있어서 다녀왔습니다. 이번 행사는 사진과 영상 관련 부스들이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사진 쪽에 조금 더 집중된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그래도 영상 관련 업체들도 제법 나와 있어서 마실 겸 한 바퀴 둘러봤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쓱 한번 돌아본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같이 마실한다고 생각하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여행에는 고창에서 사진과 영상을 제작하고 계시는 고창로우필름님과 함께 했는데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6월말 코바 전시회 때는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혹시 관심 있으시면 같이 가시죠.
생산한다고 하고 요거는 그냥 여기 100짜리 몇 개 남아있는데 요거 드립니다. 1년 동안 이걸 능가하는 짐벌은 이미 어제 라이벌에서 신형 짐벌이 나왔기 때문에 1년 동안은 이걸 능가한 짐벌은 나올 수가 없어요. 104가 능가할 겁니다.
이거는 삼양.
오, 3이야.
삼양도 되게 크게 있네.
모바일입니다. 지갑, 삼각대, 카마운트.
저거.
카메라 두 대 놓기는 괜찮아.
카메라 2개, 렌즈 4개까지 넣고 뭐 200짜리 들어가면은 좀 수량이 좀 적어져요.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요 위에 거 이게 필요하죠. 얘는 오리지널 버전, 얘는 신형 에어라인.
네네. 아.
무게가 달라요. 절반.
고장님도 에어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라인 맞을 거예요.
일성. 힘들겠다. 모델분.
진짜
어,
세 개만 있으면.
이런 작은 걸 사서 이렇게 네네네, 모듈형이고 하나 뭐 장비가 많지 않으시면 하나 쓰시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다른 용도로 쓰실 수 있는.
아, 모듈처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아. 네네.
이거 좋다, 되게.
이게 픽터 맥캐넌이 같이 그 디자인한 거죠, 그죠?
맞습니다.
네.
한 3년 전부터.
아, 계속 했어.
네, 왜 할인이 없냐.
그 사실은 이거 기다리는 사람 많거든요, 사실은.
아, 네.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명단을 좀 받고 계세요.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여기 적어주시면 저희가 다음 주 중에 할인 프로그램을 확정을 해서 적어주신 분들께 문자를 드리려고 합니다.
네네네. 아. 아, 그래요. 네네네.
이거를 가지고
당겨가지고 그냥 걸쳐만 주면
오.
하면서 이렇게.
짠. 와, 세로 돼 있고, 와.
야,
아, 시루 구조네요. 와.
이거 리뷰할 때 되게 좋아요.
이 좋네요.
네.
위에 헤드 말하는 거지, 지금.
네.
제습함 어떤 거 쓰세요?
저는 안 써요.
안 써요? 와.
오. 일단 봐야지.
와.
안 하면 편해지네.
<laughs> 프린트.
제가 요거 전 버전인 것 같은데, 그래도 별로 안 들어요, 생각보다.
네네. 그 잉크 이런 거. 아, 그래요? 네.
S1이 잉크 용량이 커가지고. 그럼 이거
네.
근데 잘 나왔다, 되게.
그렇네요. 오.
네, 이제 위에 찍을 때요.
네네네. 이렇게도 되고.
이번 신바꾼 게 좀 많이 나왔네.
그렇네요. <laughs> 어. 네.
지인들 찍어주려고 이제 렌탈 하거든요?
오.
이 렌탈에 50만원. 이거 그 소리 듣고, 네.
하루 렌탈 하는데요.
자, 이렇게 한 바퀴 둘러봤는데요. 구경할 거리도 많았고 사람들도 붐벼서 오랜만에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고창로우필름과 함께 포토 사진도 한번 찍어보고 나름 즐거운 시간이었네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로컬필름의 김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